우아한형제들 만화경셀에서 육 개월 동안 일하고 어, 지금까지 일한 신호승이라고 합니다. admin 개발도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에서 frontend 개발자로 일을 하다가 우아한형제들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어요. 개발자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좋은 점은 뭐 다른 웹툰들을 비교해봤을 때 규모가 작아서 오히려 저희가 스타트업처럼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의견을 내면 모두가 다 합심해가지고 어, 너무 좋다, 이거 한번 디벨롭 해보자. 그러면서 이제 디자이너분들, 기획자분들 할 거 없이 너나 없이 다시 피드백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스타트업이나 이런 큰 회사의 두 개의 장점이 결합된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뒤에 천군만마가 다 이제 있는 그런 형태니까
만화경 웹툰들은 뭐가 다른가요?
좀 마음의 평화가 되는 그런 작품들을 계속 유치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거든요.
웹툰 다 보셨나요?
한 열 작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너무 적게 보신 거 아니에요 지금?
작품을 볼 때 좀 애정 있게 보는 것 같아서. <laughs> 네, 윌슨가의 비밀이랑요. 제가 그거 보고 어, 만화경 너무 재밌겠다. 윈터게임, 바리스타냥.
만화경이 뭐냐고 많이 물어보나 봐요.
사실 제가 애정을 갖기 시작하니까 모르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약간 서운해지기도 하더라고요. 만화경을 모르면은 제가 직접 설치까지 해줍니다. 그리고 약속 끝나고 한번 내가 지웠나 안 지웠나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봅니다. 그리고 안 지웠으면 제가 밥을 사기도 하고. 어, 네, 만화경들 캐릭터가 잘 모여있는 것 같아요.
네네. 사람들은 총 몇 명일까요?
열일, 열일곱, 열넷, 열둘.
언더입니다. 정답! 사람만 놓고 봤을 때 열두 명이었습니다.
아, 상품도.
오천 원.
와.
안드로이드 앱 개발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개발자 최상아입니다. 이게 단순히 보는 것만을 떠나서 직접 참여해서 만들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보고 놀 수 있는 온라인 공간을 좀 만들고 싶고 거기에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다른 회사에서 개발하셨어요?
전에 일했던 데는 암호화폐 트레이딩하는 <laughs> 앱을 만들었었어요. 내가 직접 쓰는데 많이 어렵지 않은 도메인을 갖고 있는 걸 해보고 싶었어요. 여기 와서 보니까 뭔가 다 너무 화하고 다 소프트하고 되게 좋은 거예요. 어, 좀 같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에 대한 집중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든 진짜 추천할 수 있는 만화들이 많은 공간이다. 사실 뭐 구름톡이라는 기능 자체도 처음 시작은 그렇지 않았지만 기능 개발하면서 거의 디자이너, 개발자, 기획자 같이 붙어서 새로 다시 만들었었어요. 의견 개진이 정말 자유롭고 또 잘 받아들여진다. 어쨌든 다른 분들이랑 한 번 더 얘기하니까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아요.
다음 중 만화경에서 연재된 작품과 주인공 이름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
이 번 박재규 씨.
박씨 맞나요?
어, 네, 뭐 첫 느낌대로 가겠습니다. <laughs> 오, <laughs> 감사합니다.
정답!
만화경셀에서 기획 업무하고 있는 구지민입니다. 아이디어 공장 역할을 하고 있죠. 만화경에 붙이고 싶은 기능이나 개선하고 싶은 과제가 있으면 디벨롭을 해가지고 개발자분들한테 만들어주세요 <laughs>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럼 붙인 기능이 뭐가 있었어요?
아, 최근에 저희가 기존의 웹툰 플랫폼에서 보기 힘든 다른 독자들이랑 같이 만화를 보는 느낌을 낼 수 있는 구름톡이라는 기능을 붙여가지고 에피소드를 보다가 뭐 특정 장면에서 아, 너무 귀여워! 라든지 바로 표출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게 뷰어를 보다가 바로 입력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팀 분위기는 어때요?
저희가 지금 이 년째 재택근무하고 있잖아요. 다른 회사 친구들한테 회사 나가고 싶다. 왜? 이해를 못해요. 팀원들이랑 이야기하고 싶다고 말할 정도로 사랑해요. <laughs> 냅다 고백을 해버렸어요. 프로덕트 팀은 특히 또래가 많고요. 여기가 첫 직장이신 분들도 많고요. 삼 년을 같이 봐왔으니까 업무적으로 성숙해가는 거를 보고 있어가지고 동기부여도 되는 것 같아요.
웹툰 서비스에 가야겠지.
어, 아니요, 전혀. 사실 우아한 형제들에 <laughs> 들어오고 싶었고 마침 열린 자리 중에서 서비스 기획자 직군이 있었고 도전을 한 거죠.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친구들이 민트 색깔 피 흐르는 것 같다고. <laughs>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같이 일하면은 재밌고 티키타카가 되게 잘 되고
일하시면서 웹툰 많이 보시나요?
거의 매일 보는 것 같고 난 웹툰 업계에서 일하니까 웹툰이나 봐야지가 아니고 뭔가 이제 테스트를 한다거나 기능 확인을 하려고 들어갔다가 어?
업무 시간에?
정신 차려보면은 십 분 지나 있고.
배민 선물하기 오천 원권이 걸려있는
아, 좀 더 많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좋다.
먼저 완결된 순서대로 나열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후. 벌써 헷갈리는데? 어떡해. 틀려도 돼요, 근데?
지금 틀렸어요. <laughs>
아, 아.
아니에요.
응? 아니, 아니, 진짜 다 봤거든요?
그러면 이대로 가시겠습니까?
네.
결혼 교과 시간 맞았습니다. 별일 없이 산다 맞았습니다.
음. 젠장.
만화경 셀의 만화경 개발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김명재라고 하고요. 만화경 출생한 지 이제 이 년 삼 개월 정도 됐고요. <laughs> 어, 만화경에 코드가 하나도 없을 때부터 코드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에 집중해서 만들었나요?
이미지 최적화를 좀 해보고 있어요. 우리가 앱에서 보면 그냥 이미지만 눈에 보이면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백엔드 개발자들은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빨리 더 적은 데이터를 써서 사용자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까, 품질을 더 높이는 업무를 하고 있죠.
웹툰을 선택하시게 된 계기는?
웹툰을 하려고 마-, 어, 우아한형제들에 온 건 아니었어요. 왜냐면 공고에 신사업 개발을 할 <laughs> 개발자를 뽑는다.
근데 만화경이라는 게 전혀 예상치 못한 거 아니었어요?
그쵸. <laughs> 배달 말고 다른 쪽으로 신사업을 뭔가 하나 음식 관련된 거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번엔 음식 배달이 아니고 컨텐츠 배달을 하더라. 배달은 배달이에요. <laughs> 컨텐츠 소비하는 걸 정말 좋아했었는데 어, 이게 웬 떡이냐 하면서. <laughs>
일하기 좋은 점은 뭘까요?
업무 강도가 엄청나게 세진 않아요. 그렇다고 일을 적게 하는 건 아닌데 저희 이제 managing 해주시는 분들이 그 task 분배를 되게 잘해가지고 워라밸이라는 단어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일할 땐 좀 빡세게 해야 되지 않나?
왜 안 좋아하세요?
<laughs> 예.
바짝 번다 뭐 이런. 모든 캐릭터의 이름을 딱딱딱 맞추셔야 돼요.
둘리, 루피, 올라프!
정말 다른 곳에 이런 환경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즐거운 분위기에서 일하고 싶다면은.
기존 웹툰 시스템에 없는 걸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재밌게 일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From Memphis to Seattle to be by your side. And I got nothing left now but a dollar and a dime. Can't buy peace of mind. And it's all.